아들만 넷이고 제가 셋째인데 어렸을 때 제가 우리 어머니한테 제일 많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엄마 오십 원만, 좀 더 잘한다면 엄마 백 원만. 그러면 이제 뭐 오십 원은 떡볶이 사 먹고 오십 원은 문구점에 가가지고 뭐 조립식 장난감 사고 뭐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우리 어머니는 아무튼 고집이 엄청 셌어요. 절대 안 줘요, 절대. 한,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에는 하루에 오십 원을 받아야 되는데, 하루에 오십 원, 매일 오십 원씩 받아야 되는데, 우리 어머니는 아마 한 고집, 어머니가 고집 부려가지고 절대 안 줘가지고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줬나? 그것도 마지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입에 한, 하루에 한 삼백 번을 엄마, 무사! 오십 원만. 뭘 그냥! 이걸 한 오, 한 삼백 번을 해, 해서 삼 일이 걸려서 오십 원 겨우 탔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그러니까 눈치를 계속 보는 거죠. 이렇게 봤다가 어머니가 약간 기분 좋아 보일 때 엄마 무사 오십 원만. <laughs> 그러니까 막 어머니 막 설거지할 때 옆에 이렇게 있다가, 예, 어머니 뭐 음식할 때 옆에 이렇게 있다가 아무튼 눈치 보면서 오십 원만 오십 원만 해가지고 겨우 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저는 어린 마음에 무슨 생각했냐면은, 아, 우리 집이 내가 하루에 오십 원을 매일 타면 우리 집 그 살림이 힘들어지는가 보다. 그래서 어머니가 돈 걱정해가지고 나한테 돈 안 주는가 보다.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좀 자라면서 그게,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자식 키우면서 어떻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들이 내 방에도 컴, 컴퓨터 해줘 이러면 여러분들 대뜸 해줍니까? 그렇게 해주는 부모도 있고 안 해주는 부모도 있고. 자식이 대학 딱 올라가면은 엄마 나 이제 나 대학교 가서 왔는데 자동차 사줘 하면 여러분들 그냥 대번에 그냥 사줍니까? 못 사주죠? 여러분들 신자분들 뭐, 아, 우리 이번에 단체 이번에 야유회 갔는데 신부님 또 보조해 주십시오 하면 그 단번에 탁 해주면 얼마나 시원시원하겠습니까만은 신부님들 그러던가요? 예? 이게 그렇지 않죠? 그렇다고 뭐 본당이 휘청거릴 것 같습니까? 그게 그런 게 아니에요. 자식 뭐 대학도 좋은 대학 합격했겠다 뭐, 뭐, 에휴, 한번 써버리지 해가지고 자동차 살만한 집인데도 불구하고 안 사주면 안 사줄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오십 원 달라고 했는데 오십 원 줘서 우리 집안이 망할 것까지는 아닌데도 안 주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유가 뭘까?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예? 컴퓨터를 사주면, 사주는 이유가 엄마 나 컴퓨터를 사가지고 이거 갖고 공부도 하고 이거 갖고 노는 거 걱정되는데 나 그건 이렇게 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할래. 이게 정확하게 그 아이에게서 그러한 정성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내가 오십 원을 이걸 쓰-, 가, 오십 원을 내가 매일 타면 그것에 대해서 내가 나름대로 뭐 물론 기분에 따라 쓸, 쓸 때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걸 보람되게 쓰고 이걸 잘 저축도 할 줄 알고 이렇게 하느냐 못하느냐 이런 거. 그러니까 쓸데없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어떤 청하는 게 있으면 청하는 거에 맞가진 노력을 보여주느냐 안 보여주느냐가 중요하겠죠. 오늘 복음에서 부스러기 은총을 그 얻었던 그 여인도 그런 노력이 보였으니까 들어줬겠죠. 여러분들 보편지향기도 바치지 않습니까? 보편지향기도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뭡니까? 세계 평화를 위해서, 예? 위정자들을 위해서, 뭐 교회를 위해서, 뭐 회개를 위해서, 뭐 굶주리는 이들을 위해서, 장애인들을 위해서, 버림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강정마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 기도를 했을 때 그 기도가 과연 기도만으로 그쳤느냐, 그에 맞갖는 노력을 보였느냐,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 자신이 그것에 대한 아무런 노력도 없이 하나님한테 하느님 오십 원만 그냥 주십시오. 하나님 되지 않습니까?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하느님께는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어머니도 하루에 삼백 번 오십 원만 얘기 듣는 거 좋았을까요? 에이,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냥 오십 원 그냥 줘버리고 말지. 했을 수도 있, 있었죠. 여러분들은 아이들이 집 방 안에 컴퓨터 해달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도 좋은 게 좋음으로 넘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타협해가지고. 예? 에휴, 얘가 너, 너, 너 컴퓨터 해줄 테니까 그 대신 너 뭐뭐뭐뭐 해가지고 서로 give and take로 해가지고 나도 이만큼 해줄 테니까 너도 이만큼 해, 타협해서 적당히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들어줬을 때에는 얘가 과연 그것에 맞게 살 수 있겠느냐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안 서니까 여러분들이 안 들어준 거 아닙니까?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니까. 대학 가는 자식한테 자동차를 안 사준 이유도 그만큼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니까.
그랬던 거 아닙니까? 해주면 잘할 것 같은데 불안하니까. 그럼 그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에 맞게, 맞게 자기도 나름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 네? 술 마시는 것도 좀 자제하고 그 다음에 뭐 돈도 좀 모으고 알뜰살뜰하게 살고 아이들하고 자기 관리도 또 잘하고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아, 믿을만 하겠다. 그때는 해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다. 하느님께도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하느님도 적당히 들어주고 싶죠. 하느님도, 하느님도 여러분들한테 칭찬받고 싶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본당 신부 입장에서 신자들 다 해주고 싶어요. 우리, 네? 우리 뭐 요셉회 이번에 가는데 에이 이백만 원 그냥 써봤어. 그냥. 안나에 백만 원 그냥 써봤어. 그냥. 장후에 오늘 나 고기 나가 살 테다 그냥 이거 먹어봤어. 좋죠. 그러면 저 인기 올라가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니까. 강정마을의 평화를 주님 주소서. 하는 행동 아무, 아무것도 없이 집에서는 그냥 비평화적으로 살면서 폭력적으로 살면서 내 맘대로 살면서 탐욕적으로 살면서 강정마을에 평화를 주십시오. 평화 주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그, 그 불법적인 사태들이 어떤 것들이 일어나는지, 여기서 누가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누가 얼마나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지, 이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내 스스로도 깨닫지 못하면서 이 강정마을에 군사기지가 있어서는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그것에 대해서 이유도 모르면서 주님 평화를 주십시오 하면 주님께서 평화를 주시겠습니까? 기도는 노력을 동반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지난번에 언젠가 여기서 미사를 드리는데 한 열 명이 미사를 했어요. 그래서 내 혼자 강론하는 것보다 돌아가면서 왜 이곳에 왔는지 좀 얘기를 들어보자 해가지고 우리 수녀님도 계셨고 우리 본당 신자도 있었고 이곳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번에 이곳에서 상주하시는 분들까지 다 계셨어요. 언뜻 그렇게 미사를 할 때 언뜻 보기에는 다들 정말 우리가 말하는 골수분자, 그죠? 골수분자. 골수분자들만 모인 것 같았어요. 골수분자들. 근데 하나같이 다들 자기 삶이 있었고 하나같이 여기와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예, 연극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영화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글쓰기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그냥 대학생입니다. 저는 이곳 강정이 뭔지 모릅니다. 저는 이곳에서, 이곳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저는 원래 사회운동에 관심이 없던 사람입니다. 한결같이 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관심을 갖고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양심에 찔려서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내 직업 팽개치고 왔습니다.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가 처음부터 투사가 되겠습니까? 누가 처음부터 움직였겠습니까? 누가 처음부터 여기서 살, 살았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문정현 신부님 그, 그 양윤모 감독 그 이제 구속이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돼가지고 오늘 구속 그 적부 심사 구속영장이 발부한 게 타당하냐 그렇지 못하냐의 그 심사한다고 해서 거기 가신 것 같은데, 그 양윤모 감독은 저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그 신자였더라고. 바실리오, 제 기억으로는 바실리오인데 세례명이. 그 양윤모 감독 그 바실리오 형제님이 작년에 이제 그러니까 이번, 이번에 네 번째 구속이 됐어요. 그 사람이 이제 작년에 그 감옥에 있으면서 오십팔 일 단식했습니다. 저도 단식 최고 길게 육 일 해봤, 육 일 해봤고 요번에도 한, 한 오 일 정도 해봤는데 단식 쉽지 않아요. 근데 오십팔 일 단식했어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다시 십이 일, 아, 오십구 일 단식하고 십이 일 단식하고 칠십일 일 작년 한 해 이렇게 단식을 했어요. 단식을 안 풀려고 했어요. 해군기지 전면 백지화를 요청하면서 했던 건데, 근데 강우일 주교님이 오셔가지고, 강우일 주교님이 병상에 오셔가지고 우리 죽지 말고 살아서 싸우자고. 그래서 다른 분 얘기에는 아니다, 난 단식하겠다고 했는데 강주교님의 설득에 내가 강주교님 말씀이라서 내가 듣는다 해서 그래서 단식을 풀었어요. 그리고 양윤모 감독이 그러한 그 행동이 하나의 커다란 계기가 돼서 작년 그 육, 칠, 팔, 구, 십, 구월, 그 시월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강정에 오게 되고 이렇게 달라졌던 계기가 됐던 겁니다. 전국 이슈화됐던 하나의 큰 계기가 됐는데, 예, 그분이 이번에 다시 또 구속이 됐습니다. 그분이 다시 또 옥중 단식에 들어갔습니다.